국내 연구진이 사 년 동안 성능 저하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리튬이온 배터리를 개발했습니다. 광주과학기술원 엄광섭 교수팀은 엠아이티 전자공학연구소 이정태 박사와 공동으로 새로운 전극 재료를 이용해 현재 사용 중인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용량은 네 배, 수명은 두 배 이상 늘린 새로운 배터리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새로운 전극 재료로 실리콘 음극과 황양극을 사용했는데 황양극에 셀레니움을 첨가했더니 황이 용해되기 전에 셀레니움이 먼저 용해되면서 실리콘 음극을 보호해 성능 감소를 막았습니다. 연구팀이 배터리 안정성을 실험한 결과 천오백 회의 충방전에도 성능은 십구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아 상용화된다면 약 사 년 동안 성능 저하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새로 개발한 리튬이온 배터리는 에너지 저장 밀도가 기존보다 두 배 이상 높기 때문에 전기자동차의 최대 주행거리가 지금보다 두 배 늘어나 한 번의 충전으로 삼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